아빠, 출판기념회 축하드려요. 어, 출판기념회에 찾아, 찾아오신 분들이 많으셨으면 좋겠네요. 아마 많이들 찾아오셨겠죠? 그렇게 믿습니다. 어, 앞으로 아빠가 하시는 일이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니까 너무 당연한 걸까요? 어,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아빠가 이야기하시는 것을 너무 좋아하신다는 건데, 어, 말을 하는 것보다 듣는 거의 비중을 조금 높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입은 닫고 귀는 열고 앞으로 항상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빠 큰아들 정현입니다. 어, 아빠가 선거에 나가실 때마다 저는 항상 많이 도와드렸었고 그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짜 열심히 도와드렸고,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 불편한 점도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아빠 그늘 아래에서 항상 있다 보니까 그런 제약이나 이런 것들도 좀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도 항상 아들로서 항상 응원하고 또 아빠가 얼마나 순천을 사랑하시고 그 순천을 바꾸려고 노력하시는지 알기 때문에 어, 전 순천에 어느 정도 아빠 같은 인재는 저희 집에서 양보를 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주말에 쉬실 때는 꼭 앞치마를 매시고 집에서 엄마도 좀 도와드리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아빠 안티팬이라는 그런 루머들이 좀 돌고 있는데요. 이제 저는 남들이 항상 아빠한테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제 쓴소리를 해야 되고 그 쓴소리를 이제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아빠한테 반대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항상 아빠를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그렇게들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빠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성현 아빠, 깜짝 놀랐죠? 어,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지 그것도 좀 음, 그렇고, 그래도 우리가 어쨌든 함께한 세월이 한 사십여 년 가까이 되어가요. 이십 대 중반에 만나서 삼십, 서른에 결혼해서 지금 두 아들을 두고 그 아들들이 서른, 어, 넘어가니까 정말 긴 세월을 같이 많이 했네요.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새벽을 여는 노동문제연구소 십 년, 그리고 시민의 신문 십 년 하는 동안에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려움이 많았고 그 어려움 때문에 당신은 늘 나한테 미안해했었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이 나에게 빚졌다고 생각했었던 그 세월들은 몇 년 전 내가 암투병할 때 당신이 모든 것을 접고 내 옆에서 스물네 시간 붙어서 간병을 해줄 때, 그때 그 모든 것을 다 갚았다고 생각하고 난 그 고마움 지금도 잊지 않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열심히 일하는 당신 모습 보기에 마음이 짠할 때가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당신의 모습이 제일 멋있어 보였어요. 남들 눈에는 쇼다리 허시장이었겠지만 제게는 누구보다도 더 큰 멋있는 큰 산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지난번 도전했었던 시장 선거에서 실패를 했을 때 어떤 분들은 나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나도 혹시 나 때문인가 해서 상당히 미안하고 속상하고 힘들어 했었죠. 그럴 때 당신은 늘 나에게 당신 탓이 아니야, 당신 탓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해줘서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이천이십육 년 당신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죠. 이번에는 내가 지난번처럼 혹시 나 때문이 아닐까 하는 그런 마음 절대 갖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같이 뛰어볼게요. 늘 당신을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저희가 시장이랑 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들, 참 잘 키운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 집사람도 고맙고요. 사실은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어, 미안하고 어, 죄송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허석이라는 한 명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희생하고 고생하고 어, 부끄러움을 마다하지 않고 어, 그런 게 막 영상에 떠가네요. 음. 우리 둘째 아들, 제가 어, 수, 수정교회에서 수, 수정교회 이 부를 제가 가는데요. 열한 시 예배는 시골 교회를 좀 돌고 있습니다. 수정교회 가서 제가 하는 기도 가운데 제일 자주, 제일 많이 하는 게 사실 그거였어요. 둘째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기도할 때 이렇게 합니다. 듣는 귀를 활짝 열고 말하는 입술에 무게를 더하여 주십시오.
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많이 부족한데 둘째가 딱 짚었네요.
가족분들께 영상 편지 한번 써주십시오. 네.
지금 이게 영상 편지.
네, 그냥 가족분들께, 시, 아직 시민분들 말고 가족분들께.
<coughs> 저 지금 아무튼 어, 어렵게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근데 어, 큰아들도 늘 어, 든든하고 또 동생한테 엄마한테 하는 거 보면 정말 든든합니다. 제가 밖으로 이렇게 돌 수 있는 것도 어, 아들들이 듬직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늘 고생 많이 시키고 또 아빠의 그늘 때문에 돋보이지도 않고 그럴 텐데 아무튼 정말 어, 아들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들 정현아, 어, 준영아 고맙다.
사모님은요? <laughs> 사모님도 계십니다. 맨 앞자리에.
<laughs> 아, 우리 집사람한테는 사실은 뭐 말로 표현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만큼 진심으로 어, 미안하고 또 고맙고 요즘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허석이가 좋아서가 아니고 허석이 각시가 잘해서 한 표 찍어주겠다. <laughs> 이런 분들이 저보다 더 많아요. 가끔은 두렵습니다. 민주당 경선이 아니고 우리 집에서 경선하자 그럴까 싶어가지고 겁납니다. 민주당 경선은 좀 정말 자신이 있는데 집에서는 이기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 아들 둘이 엄마 편이거든요. 어, 저는 만약 어, 시장으로 복귀한다면 여섯 시 땡 하면 저도 제 개인적인 삶을 갖고 싶습니다. 주말에는 저도 가족과 함께 지내고 싶습니다. 또 친구들과 자리도 하고 싶습니다. 선후배들과 또 놀러도 가고 싶습니다. 저는 그런데 그러면 안 되는 줄 알았습니다. 무조건 외부에서 손님이 오면 제가 접대를 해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뭐 그게 맞겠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과 지낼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어, 가족, 또 부모님, 뭐 누나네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 직계 가족 모두에게 어, 미안하고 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담은 편지 한번 잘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황스럽습니다. 사실 앞에 이 <clears throat> 코너를 전혀 생각지 못했기 때문에 어, 제 좋은 목소리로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목이 좀 잠긴 것 같아요.
똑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어.
예. <laughs>
아.
<laughs> 어, 순천 시민께 드리는 편지. 모질고 모진 세상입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터널입니다. 어두운 터널 속 구석에서 울고 있습니다. 전두환이 가더니 노태우가 오고 박근혜가 가더니 윤석열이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K 데모크라시, 민초의 힘입니다. 그 힘으로 우리는 이재명의 국민주권 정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그 격랑의 소용돌이 속에서 참으로 못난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먼저 저는 못난 아들입니다. 전두환 정권에 맞서 싸우다 대학 삼 학년 때부터 공장을 다녔습니다. 제적을 당하였습니다. 제적 소식에 절도를 하신 어머니께 저는 참으로 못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기름때 묻은 제 작업복을 빨아주시던 어머니였습니다. 이 앞에 제 눈물샘을 자극해가지고 <laughs> 어, 절대 이러지 않을 줄 알았는데요. 어, 공장 다니는 제 자취방에, 못난 아들의 자취방에 아버지께서 장문의 편지를 남기셨습니다. 그 편지에는 눈물 자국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교장으로 퇴직하시면서 남의 아이들 가르치느라 당신의 아이들 돌보지 못했다고 탄식하시던 아버지셨습니다. 저는 못난 동생이기도 합니다. 두 살 위 누나가 대학에 합격하고도 저 때문에, 가정 형편 때문에 대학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런 누나를 위해서 해준 것도 없이 평생을 약팩을 해가지고 <laughs> 평생을 돈만 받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참으로 못난 형입니다. 동생의 아픔을 제때 살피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동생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이천칠 년 성탄절 제 동생은 끝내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십칠 년을 식물인간으로 누워있으면서 형이라 한번 불러주지도 않은 채 지난해 오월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제가 노동운동을 하면서 부모님을 걱정할 때, 형, 부모님 걱정 말고 열심히 해. 부모님은 내가 모실게 했던 동생입니다. 그런 동생을 살려내지 못한 저는 참 못난 형입니다. 저는 또한 못난 아빠이기도 합니다. 노동운동 한다고, 지역신문 한다고, 아이들하고 여행다운 여행 한번 못 가보고 그만 아이들이 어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아까 본 것처럼 정말 맑고 밝게 큰 아이들을 보면은 저는 참 못난 아빠입니다. 저는 또 못난 남편입니다. 영성의 평등을 강조하고 노동운동을 하였다는 제가 아내는 원래 그래야 하는 줄 알았습니다. 여자는 그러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암투병을 할 때 제가 아내의 속옷을 빨아주면서 제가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저에게는 부끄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돌아보면 저는 참으로 못난 시장이었습니다. 아니, 미친 시장이었습니다. 일에 미치고 사람에 미치고 순천에 미쳐서 선거 때 저를 도와주신 분들에게 손 한번 제대로 내밀지 못하였습니다. 고맙다는 인사 한번 제대로 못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그 형들은, 그 누나들은, 그 친구들은, 그 아우들은 저를 영원한 시장이라 부릅니다. 죄송하고 또 죄송합니다. 민선 칠 기 순천시장 일을 하면서 저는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초보 운전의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서툴고 또 서툴었습니다. 그런 초보 시장을 믿고 코로나십구 때 혼연일체가 되어준 순천 시민들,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부끄럽고 죄송하고 또 고맙습니다. 하지만 순천 시민 여러분, 이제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희망의 빛이 보입니다. 순천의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염원을 담아 한 사람의 열 걸음이 아니라 열 사람의 한 걸음으로 희망의 꽃을 피웁시다. 아이들의 미래를 열어나갑시다. 부끄러운 고백을 들어주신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큰절로 대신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온 마음을